종하.
절대로.
요즘 늦게 올려서 일단 사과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지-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이래.
아, 사이퍼 미러전이야? 형, 나 왼손잡이로 하고 있다. 보시는 분 시청에 그 약간 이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아, 나도 다 이상해, 뭔가 느낌이. 이걸로 한번, 예.
가만히 있어봐요 좀. 오른손인데?
아니, 그 내가 보는 거는 어, 어, 나, 나, 내가 보는 것만.
자기가 보이는 것만 그런 건가 보네. 에이, 이런 섬세함이 없네.
이- 그러니까 요 디테일을 라이엇이 못 살렸어. 어디 가야 되지?
그니까 무료 게임.
아, 또 요루 그 <laughs> 저번에 만났던 갈팡질팡 그 요루인가?
스파이크 확보. 연막탄.
뒤도는 건 내가 봐죽었어. 사, 사, 이.
적 발견.
난 잡아.
뒤 한 마리, 뒤 한 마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카메라가 꺼졌어.
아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줍니까?
보여줄게요. 어! 에임 왜 이래?
나이스.
에임 왜 이래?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. 연막탄 투하.
저기 보인다. 적 발견.
아씨.
재장전 중.
오.
대장전 중.
피닉 한 대 맞았어요.
예.
감옥 작동.
빼는 사운드, 빼는 사운드. 창으로 간다? 누군진 몰라. 제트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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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놈 걸렸군.
나이스. 아, 눈 아파. 어.
연막 투하.
형 뺄까?
감옥 작동.
숏으로 가자. 숏, 숏으로 가서.
스파이크가.
어. 네, 내 여기 좀만 있다 갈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에라이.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야, <laughs> 저기 위에 올라가 있어. 아이고, 내, 내 밴달. 어디 카메라를 숨겨야 잘 숨겼다 소문이 나지? 요런데, 요런데 못 설치하나, 여기, 요런데.
이쪽이야.
시작하고 설치할 수 있나? 어?
이건 여기.
어? 보임? 보여?
안 보여.
거의 안 보이지 않아?
눕네, 안 쓸 때는.
어, 누워. <laughs> 아, 총 안 샀다. 형, 여기도 가려주라, 여기.
여기야.
씨티.
발견.
헤드샷. 적 발견.
감옥 작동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.
아, 나 이걸 한 방에 잡네.
이제 못 뛸걸? 시야 차단.
미끼다.
어? 내가 함정을 깔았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파티를 열어볼까?
어, 어, 어! 어?
클러치.
그니까.
금방 오지.
형, 여기 같이 와주라. 어, 나이스. 아, 마샬이구나. 마샬이면 안 하겠다.
B 가는 거야?
씨, 씨. 나 설할 건데 봐줄 수 있나?
잘 가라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공쓰려고 했는데.
감옥 작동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와!
스팅어 뭐야 저거.
와, 뭐야. 야, 천 원짜리 맞아? 저거 이게, 야.
연막 투하한다.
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점프해서 뺄 수 있나?
어, 좀. 어. 어임. 저 총 먹자, 형.
마이크 설치.
나이스, 나이스. 나 거의 못 찍어준다. 형, 형, 내가 장막 깔아줄게. 어이구.
맞아.
스팅 왜 이렇게 세?
개쎄, 진짜.
레이저 공보다 센 듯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렸죠. 센스 플레이.
에이스.
이게 씨씨티비 활용이지. 봤지? 야비하대. 이건, 이건 센스, 센스 플레이야.
좀 나눠.